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입니다. 크게 성공하려면 정신적 리허설을 할 줄 알아야 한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정신적 리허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옷을 맞출 때 미리 가봉을 합니다. 또 중요한 공연을 앞두고 실제와 똑같이 연습을 하는 것을 우리가 리허설이라고 부릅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실제와 같이 연습을 해보는 것, 그런 것을 이제 리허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샷을 할 때마다 이제 빈 스윙을 합니다. 연습 스윙을 합니다. 그런 것은 이제 신체적으로 하는 리허설이라고 하고, 우리가 정신적으로 어떤 걸 생각하고 꿈꾸고 어떤 장면을 상상해내는 것, 그려보는 것, 그런 것이 이제 정신적인 리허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골프를 칠 때 공을 치기 전에 연습 스윙을 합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우리 몸을 잘 작동시켜서 잘 치려고 이제 그렇게 연습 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실제와 똑같이 정신적으로 미리 리허설을 하는 것도 우승이나 샷의 성공을 위해서는 대단히 이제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골프를 잘 쳐서 원하는 결과, 그러니까 승리를 하겠다, 우승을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정신적 리허설의 파워가 아주 막강하게 영향을 끼칩니다. 정신적 리허설은 육체적 리허설만큼 중요하다, 이제 그렇게 필 미케슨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번에 라운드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 좋을까, 이제 그런 것을 미리 그려보는 것, 그런 것이 이제 정신적인 리허설입니다. 긍정적인 의도를 염두에 두고 있는가, 아니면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가. 마음속에 심어놓은 그 이미지는 어떤 일이든 실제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투어 프로들이 한결같이 사용하는 한 가지 기술은 이 정신적인 리허설, 또 긍정적 시각화입니다. 우리는 시각화라고 하는 visualization을 극장보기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 미리보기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앞날에 우리가 어떤 것 성공을 하려고 하는 것을 그 장면을 생생하게 시각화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정신적 리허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작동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과정을 더 잘 실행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과학적 근거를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잭 니클라우스는 자신의 그 성공의 50% 정도는 그 성공을 하기 전에 그 성공을 상상을 미리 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잭 니클라우스는 이제 극장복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정신적 리허설이 꼭 골프에 필요한가 이제 하는 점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인지심리학이나 뇌신경 분야에서는 연구 결과가 우리 뇌는 상상을 하면 그 상상하는 일을 실제 한 것처럼 처리하려고 노력을 한다, 그런 그 사실을 밝혔습니다. 예컨대 한 단어를 생각하는 것은 실제로 그 단어를 큰 소리로 말하는 것과 같이 뇌를 자극을 합니다. 운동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 말이 골퍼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하는 점을 얘기를 하자면, 그것은 우리가 정신적 리허설을 함으로써 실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하고 싶은 일을 미리 그 뇌가 연습을 미리 한다면 실제 라운드 할 때 실제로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프레젠테이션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비즈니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든 중요한 골프 시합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은 통상적으로 준비를 잘 했다는 느낌이 들면 분명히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위해서 여러분은 미리 여러 번 연습을 이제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실제 플레이하는 것을 리허설 해봄으로써 더 많이 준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잘 칠 수가 있습니다. 미리 그 샷을 하는 것, 그런 것을 이제 라운드 하는 것을 리허설을 했기 때문에 실제 플레이 할 때는 더 그 친숙한 느낌, 또 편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서 더 잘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신뢰감을 높여줍니다. 자신이 성공하는 그런 장면을 상상을 하면 자신감이 아주 강해집니다. 항상 그렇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만 정신적 리허설을 통해서 자신감을 높일 수 있는 것은 틀림없는 일입니다. 큰 시합에서 아주 그 긴장된 상황에서 플레이할 때 자신이 성공하는 모습을 미리 이렇게 정신적 리허설을 통해서 미리 상상을 했다면, 그 상상을 해 보았다면 자신감을 크게 높여서 샷을 잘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라운드 하기 전에 마음을 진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실제 라운드를 하거나 샷을 하기 전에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와 긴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부정적인 정신적인 혼란에 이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생각만을 하게 되면 계획대로 성공시키는 그런 모습을 더 많이 상상을 하면 긴장이 이제 줄어들고 또 마음이 많이 진정됩니다.
네 번째는 이제 골프 그 스킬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능적 등가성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상하는 것이 상상으로 하는 행동이 실제로 하는 그 행동과 비슷하다. 그런 것을 증명한 이론입니다. 정신적으로 리허설을 함으로써 골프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다. 이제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 연습장에서 실제로 연습을 하지 않고도 기술을 연습할 수 있다. 그런 점을 얘기한 것입니다. 벤 호간은 연습할 때도 어떻게 동작을 해서 의도한 대로 공을 치는가, 그런 것을 실제 상상을 많이 해보고 머릿속으로 그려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실제 공을 쳤다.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자기 스윙의 변화를 더 빠르게 더 가속화 시킬 수 있고 또 교정을 하거나 또 발전을 시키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더 속도를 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신적으로 하는 리허설은 몸으로 하는 연습보다도 더 효과적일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신적 리허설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런 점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정신적 리허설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이렇게 시각화하는 자신을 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1인칭 관점이 있고 또 3인칭 관점이 있습니다. 1인칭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실제로 플레이하게 될 것을 미리 이제 시각화해 보는 것이고 그려보는 것이고, 3인칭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마치 그 TV에 나온 것을 자신이 보는 것처럼 그렇게 미리 생각해 보는 것, 그런 것이 이제 3인칭 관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1인칭 관점은 아직 발생하지 않는 미래의 어떤 바람이나 이런 그 장면을 미리 그려보는 것, 시각화해 보는 건데 더 1인칭 관점이 좋고, 3인칭 관점은 이미 그 플레이를 마친 다음에 마치 그 녹화된 그 TV를 장면을 그 비디오를 보는 것처럼 자기 시합을 이제 검토하는데 3인칭 관점이 더 좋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미리 그려보는 것, 정신적으로 리허설을 해보는 이런 훈련은 라운딩 하기 전에 하는 것이 좋고, 또 그 전날 라운딩 당일 아침에 이 리허설을 해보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어떤 순서로 해야 하는지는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장소에 앉아서 편안한 의자에 앉아 긴장을 풀고 등을 곧바로 곧게 펴고 눈을 감습니다. 호흡을 깊게 하고 주의가 분산되지 않도록 집중을 해서 긴장을 풀고 다음 시합을 하는 것을 실제 한다고 생각을 상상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신감이 넘쳐서 이길 수 있다, 그렇게 자신에게 말을 걸어 보십시오. 그 다음에 첫 번째 홀에서는 멋진 티샷을 시작을 해서 가능한 한 멋진 샷을 많이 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코스에 서 있는 것처럼 그리고 멋진 샷을 했던 것을 실제 이제 그려보면 좋습니다. 바람이나 또 발밑에 땅, 또 풀냄새 이런 것까지 생생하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 정신적 리허설의 효과가 강력해집니다. 네 번째는 pre-shot 루틴을 거쳐서 샷 준비를 한다 상상할 때마다 결과보다는 좋은 샷을 치기 위한 과정이 더 중요하다. 이제 그런 점을 더 많이 상상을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공을 향해 걸어가는 여러분의 몸짓이 어떤 언어를 나타내는지, 몸짓으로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상상을 해보기 바랍니다. 공을 향해 이제 어드레스를 해서 마음속에 그 샷을 어떻게 날아갈 것인가를 떠올리고 그런 다음에 그 샷의 트리거 동작을, 그 샷의 방아쇠를 당겨 보기 바랍니다. 상상 속에 샷을 하면서 임팩트를 아주 견고하게 했다. 그런 것을 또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공이 의도한 모양대로 페어웨이로 잘 날아가는 것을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샷을 하고 나서 티를 찾고 있을 때 동반자들이 나이스 샷 이렇게 소리를 치는 그런 광경을 생생하게 상상을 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퍼팅과 어프로치를 할 때 모든 홀에서 버디를 항상 하는 그런 상상을 계속 해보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이렇게 멋진 그 라운드를 했다고 상상을 하면 실제로도 그렇게 잘 칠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다음은 정신적 리허설을 할 때 참고할 내용입니다. 미래에 성공하는 것을 상상하기가 만약에 어렵다면 차라리 그 과거에 상상 그 성공을 했던 그런 기분 좋은 그런 장면들을 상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정신적인 리허설은 목표를 설정을 하고 코스에서 매샷을 하기 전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력이 좋아야만 샷을 잘 할 수 있는 것은 틀림없는 얘기입니다만 전에 아주 좋은 스코어를 쳐본 경험이 이제 없다면, 만약에 초보라면 미리 멋진 샷을 시각화한다고 해도 과거에 그 멋진 샷을 쳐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정신적 리허설을 이제 해보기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신체적 기술을 갖춰야만 합니다. 실제로 시각화를 사용하는 것은 확실히 샷 스킬을 발전시키는데도 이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신적 리허설 또는 시각화라고 얘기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극장보기다, 또 미리보기다, 이런 말로 이제 설명이 되기도 합니다. 같은 말입니다. 아무튼 이런 정신적 리허설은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 그렇게 상상하고 미리 그 장면을 그려보고 이렇게 하면 더 그 스킬도 많이 향상되고 더 좋은 샷을 많이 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간에 미리 많이 그려보면 아주 쉬워집니다. 그래서 꿈은 꿈꾸는 자가 이룰 수 있다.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정신적 리허설의 힘을 반증해주는 그런 말입니다. 어떤 것이든지 간에 미리서 긍정적으로 그 샷을 생생하게 그려보고 그 성공했던 장면을 자주 떠올리면 더 꿈을 더 이루기 쉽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정신적 리허설의 중요성, 또 정신적 리허설의 13가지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 이 정신력이 중요합니다. 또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미리 그 성공한 장면을 그려보는 것, 그리고 충분히 준비를 해서 라운드를 하는 것, 이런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상 정신적 리허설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